자, 오늘 본캐팀 그가 팔렸습니다. 이번엔 되게 핫한 공격수죠. 레알 마드리드 하는데 솔직히 공격수에 이거 안 쓰면은 레알 마드리드 아니지, 인정? 받아야 될 돈이 지금 대충 이제 천억 정도 되는데 다음 영입 이걸로 한번. 토니 크로스. 아, 근데 호날두 드리블이 되게 좋다. 우리가 알던 그 호날두가 아닌데요, 진짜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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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가자. 개빨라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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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니시우스 주니어! 사이드 찢었다. 저 선수는 이렇게 쓰는 겁니다, 여러분들. 저도 처음 알았네요. <laughs> 가자! 확실히 빠르다. 아! 아니, 마르세로는 왜 자꾸 공을 뺐다 말어? <laughs> 아니야, 할 수 있어. 아! 아니, 슈팅이 왜 이렇게 희바리가 없어. 빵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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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카림 벤제마! 레알 마드리드 할 때 비니시우스 주니어 꼭 쓰세요, 님들. 진짜. 진짜 미친놈이니까. 감사합니다. 가만다! 가자! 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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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골키퍼 막았어, 씨. 어, 아니네? 뭐야? 아, 확실히 아자르로 뛰니까 속도 차이가 난다. 그죠? 아, 왜 때렸지? 나이스. 나이스. 햄버거 좀 덜 먹지. 아, 햄버거 한 두 개만 안 먹었어도. 감자튀김 레귤러로 먹었으면 라지 아니고. 아, 슈팅을 씨. 슈팅 각이 열려도 때리지 말아야겠다. 잘 안 들어가는 것 같아. 하지만 이건 못 참지. 나이스. 아, 이제 좀 몸이 좀 풀려버리네. 그래, 이게 맞지. 이 팀으로 지면 안 돼.
I'm moving on up, I'm moving on.
아, 본캐팀 여기 이제 아자르였는데 호드리구 영입을 했고, 그래서 급여를 아껴가지고 토니크로스 영입하려고 발베르데. 뭐 어떻게 된 거지? <laughs> 내 팀. 아니 나 요즘에 본캐를 하도 안 해서 아, 내 팀이 생소해. 너 왜 들어온 거야? 누구세요? <laughs> 야, 오늘 자 발베르데 와 칠카고 와 개빠르다. 중거리도 좋고 키도 크네. 고유 체형에다가 약발 사에다가. 아니 급여 십칠밖에 안 해. 근데 아니 십칠인데 왜 이렇게 좋아? 가격도 어 나 칠백억에 샀던 것 같은데? 오백억? 어, 우루과이네. 우리랑 이제 카타르 월드컵에서 만날 우리 H조. 와 패스도 좋고. 아니 근데 진짜 급여 개낮은데? 좋네. 자 호드리구. 어 와 잠깐만, 이거 좌 주니어 우 호드리구 미쳤다. 개 쩐다. 이거 완전 그냥 사이드 찢어놓겠다는 마인드. 둘 다 와 속도 봐. 커브 괜찮고 크로스 좋다. 드리블 민배 이런 것도 빨간 맛이고. 옴스 미친. 부딪히면 안 되겠네. 일단 이 친구는 크로스가 좋아가지고 좀 크로스 플레이 많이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사이드 찢어버리고. 이게 레알 마드리드구만. 거기다 이제 번개두 레알 팀 컬러 때문에 지금 속가가 엄청 올라왔기 때문에 귀속도 아닙니다. 아까 아침에 봤어요. 이거 귀속 풀렸기 때문에 지금 안 팔면 그만이야. 응? 섭종까지 가면 그만이야. 아 그리고 티씨 카르발 금카로 바꿨습니다. 확실히 이제 업그레이드를 했어요. 이게 이제 이백억에 샀는데 백구십억 됐고. 음. 그리고 지금 목표는 급여 이제 이 남는 거 이제 카제미로 자리에다가 바로 이거 어 사시겠는데? 지금 제가 구백사십억에 올려놨거든요. 조만간 사시면은 이거 딱 사가지고 하면 될 듯. 뭐야? 아니 승률 왜 이래? 내가 게임을 했었나? 언제 했지? 술 마시고 했나 보다. 아니 나 무과금 지금 구 승 일 패인가 그런데, 아니 무슨 씨발 월클 구간에서 승률이 무과금보다 안 나오면 어떡해 이거. 병신팀 아니면은 게임을 못하는 몸이 되어버린 건가? 큰일났네. 사실 나 근데 아까 방송할 때 친선 한번 해봤거든. 근데 슈챔 만났는데 개발라 드렸습니다. 또 슈챔이네요. 프랑스네요. 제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수비 잘한다. 와 뭐야 방금 뭐야? 와 뭐야 방금 뭐야? 뭐야 갑자기 다리 길어졌어. 뭐야? 지린다 얘. 좋은데? 크로스! 주니어네 떨궈주고 반지 떨궈주고 호날두 줘버리고 호날두 넌 내 시간이야. 오늘 아 씨발! 비니시우스 주니어? 빠밤! 빰! 에데르 밀리탕! 호날두 월드컵에서 해트트릭 하면 귀속 풀린다고? <laughs> 우리나라 상대잖아. 그럼 안 되지. 우리나라 상대로 해트트릭 방으면 씨발 그거 좋아해야 되는 거냐? 야 매국노 아닌 그거? 에이 참 건너 좆될 뻔했네.
아, 왜 패스가 왜 안 나가? 어? 이거 억까 켰다. 이거 억까 프로그램 켰다 지금. <laughs> 패스 방금 안 나갔음. 눌렀는데. 존나 눌렀는데 안 나갔음. 어, 이상함. 이거 먹혔음 이거. 와, 진짜다. 이상해 뭔가. 어? 나이스, 가자. 심리전. 따, 빠, 빠, 비리저자니야. 빠, 비리저자니야. <laughs> 개잘했는데. 번개두! 쌩! 붐! 붐! 두! 두! 아, 싫어! <laughs> 잠깐만. 이거만 놓고. 아! 아니, 씨, 너무하다, 진짜, 게임이! 어. 봐봐. 아니, 나 지금 여러분들 나 슈퍼 챔피언스만 만난다니까? 어? 추천 가야겠다. 이제 안 집니다. 뭐야, 뭔 팀이야? 크로아티아야? 와. 됐다. 번개두. 씨발. 짠! 아니! 아, 왜 큐디 안 했지? 아, 나 너무 그냥 대충 했네, 게임을. 됐다. 가자! 호날! 두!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. 삼천억이잖아. 아니야, 방금 내가 디디 했어야 됐어. 나 D 했어. 내 실수야. 됐다! 아! 오케이. 오히려 좋아. 버닝 스타트.
A B C D E F G
그렇지! 오!
P
비니시우스 주니어 뛰어봐. 가자고! 뱀! 아, 뱀! 와서, 아, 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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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발.
Y N Z.
야!
Now I know my A B C's.
가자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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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,
Next time, won't you sing with me?
에, 자, 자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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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디죠? 여기, 여기? 아, 으, 으, 쯔, 짜, 쯔, 짜, 그, 그, 으, 쯔, 여기, 아, 아, 호날두.
A B C D E F
세이! 근데 왜 무과금이 더 게임이 쉬운 것 같지? 농담 아니고? 나 이제 좋은 팀 못하는 건가? 내 몸이?
U R S T U V W
야, 이겨내? 가, 야, 아, 아,
N Z.
아, 진짜.
Know my
에헤, 에헤! 우호라!
time.
에헤, 에헤!
You sing with
오, 쉣, 백! 업, 업. 아, 진짜 어떡하지?
My head feels like a fountain overflowing, going upside down. Uh, uh, giving me more heart sky higher than mountains. Kinda love could turn me inside out. I, I wanna be yours. Ooh, ooh, forevermore. Wanna be.